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당신은 얼마의 돈을 투자할 수 있으신가요? 8월 10일 끝까지 간다로 숨막히는 추격전을 보여줬던 김성훈 감독의 새 영화 터널이 개봉했습니다. 명품 연기로 유명한 배우 하정우님과 오랜만에 스크린의 모습을 드러낸 배두나님이 주연을 맡았습니다. 영화 터널은 주인공 정수라는 남자가 갑자기 무너져 내린 터널 안에 갇히는 사건을 중심으로 다룹니다. 생사의 갈림길에서 발버둥치는 정수, 그를 둘러싼 개인과 사회의 대립을 극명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의 예고편을 세 번 보고 전 세 가지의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비슷한 느낌을 주는 영화 두 편이 떠올랐죠. 관이라는 한정된 공간에 갇힌 주인공, 긴박한 그의 상황과 대조되는 사회의 모습을 보여준 영화 베리드. 사고로 인해 단단한 바위 틈에 팔이 끼게 되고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할지 홀로 고민해야 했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 127시간. 두 영화 모두 주인공의 심리 변화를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이런 영화는 한 개인의 존재가 너무나도 작게만 비춰지는 사회 속에서 개인의 생각과 감정을 2시간여 동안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그리고 그 세심한 심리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느새 내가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갖게 되죠. 즉, 관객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영화인 것입니다. 때문에 영화가 끝나고 나면 하나의 모험을 끝내고 돌아온 듯한 느낌도 듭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호기심이 안 생길 수가 없더군요. 하지만 우연히 영화의 예고편을 한 번 더 보게 되었을 때 영화의 다른 면이 보였습니다. 바로 우리 현실의 모습이었죠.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던 삼풍 백화점 붕괴 사고, 세월호 사건 등이 떠올랐습니다. 당시에 많은 이들이 함께 느껴야 했던 가슴 아픈 충격과 고통. 그것을 영화에서 다시 느끼게 될까봐 두려워졌습니다. 특히나 영화녀가 김성훈 감독님의 전작인 끝까지 간다에서 주목했던 부분은 지독하리만큼 정확하게 드러나는 현실 감각이었습니다. 화려한 액션씬이 많았음에도 그러한 장면들보다는 주인공들의 표정과 대사가 더 뇌리에 박혀있을 정도였죠. 헌데 그러한 현실 감각이 재난과 만난다니 영화를 봐도 되는 건지 고민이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예고편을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정했죠. 영화의 예고에서 알 수 있듯 영화 속 사건은 터널이란 한정적 공간에서 이루어집니다. 하정우, 한정된 공간, 그 속에서 격렬하게 밀려온 두려움과 공포.
왠지 머리를 스치는 장면이 하나 있지 않으신가요? 바로 영화 더 테러 라이브입니다. 저에게는 꽤나 신선하다는 느낌을 안겨줬던 영화였죠. 더 테러 라이브는 그 어떤 영화보다 절제미가 돋보인 영화였습니다. 주인공 역의 하정우님은 앵커이기에 절제된 언어와 단정한 외모를 가졌고 영화의 장소 대부분은 뉴스데스크로 한정됩니다. 그럼에도 미친 듯한 긴장감과 속도감이 느껴졌죠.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적어도 이 영화 몰입감 하나는 보장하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아직 모릅니다. 기대했던 감독님의 날카롭고 통찰력 있는 시선은 어쩌면 감동 코드에 묻혀버릴 수도 있는 거고, 최정상에 서 있는 배우진들의 연기력이 생각보다 빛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라도 그들이 뭉쳤을 때는 호기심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난이란 주제와 맞물린 그들의 만남이 적어도 우리에게 선택에 대한 묵직한 질문 하나쯤은 던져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러 영화 터널 속으로 직접 가볼까 합니다. 가기 전에 여러분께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무너져 내린 터널 속에 갇힌 개인을 살리시겠습니까? 아니면 포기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영화 보는 여자의 영화 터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